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천상계가 선택한 영웅 TOP10을 할 시간이죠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본격적으로 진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는 10위는 없고 바로 공동 7위로 넘어가게 됩니다. 7위는 키리의 제이브, 누리, 소희가 각각 10표씩을 받아 차지했습니다. 저번 주 기파랑덱에서 이번 주는 방덱의 선택은 다시 소희방덱. 천상계는 지금 다시 소희방덱으로 교체를 한 상태고 덕분에 소희방덱으로 대동단결하면서 10표씩을 받게 되었는데 재미있게 흘러가는 것 같고, 키리의 경우에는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델론즈의 리메이크 영향으로 받아 떨어지게 되었는데 감속폭이 큰 편이라서 다음 주는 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. 6위는 플라틴이 13표를 받아 차지했습니다. 기본적으로 방덱이 사용이 되면서도 아직도 상태 이상 덱이 있어 그 덱에서 득표수를 좀 받았는데 몇 주 전만 하더라도 상태 이상 덱 붐이었는데 확실히 위축이 된 듯 합니다. 다만 상태 이상 덱 중에 델론즈를 사용하려고 하는 유저도 있어 다음 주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5위는 델론즈가 28표를 받아 차지했습니다. 리메이크가 매우 성공적이라는 말을 이때 써야겠죠. 리메이크 이후 바로 등장했는데 워낙 오래된 영웅이라서 쉽게 전환이 가능했던 것 같고 스킬 효율이 키리엘을 압도하면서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이대로라면 대세가 되겠지만 그래도 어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합시다. 4위는 타카가 28표를 받아 차지했습니다. 이젠 천상계는 타카 시대가 된 듯합니다. 이번 주 아예 에이스가 빠지게 되었는데 여전히 쓰는 분은 있지만 확실히 타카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고, 과연 이 상태에서 닌 각성에 영향을 줄지 이 부분은 재미있게 지켜봐야 할 관전 포인트이지만 아무튼간에 타카는 계속해서 잘 나갈 듯 싶습니다. 공동 2위는 여포 콜트가 37표를 받아 차지했습니다. 역시나 대세는 대세, 계속해서 잘 나가고 있습니다. 현재 표식 공덱이 워낙 효율이 좋다 보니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과연 이 대세는 언제까지 이어갈지, 이젠 마덱이 점점 나올 분위기인데 그 분위기에 맞서 공덱이 버틸 수 있을지 흥미롭게 봐야 할 듯 싶습니다. 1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카레온이 몰표를 받아 차지했습니다. 이젠 뭐 말이 필요 없는 영웅, 현재 스킬 효율상 너무 사기라 계속 인기인데 인이 각성되더라도 영향 주기가 힘들어 카레온은 계속해서 잘 나갈 듯 싶습니다. 이렇게 이번 주 천상계가 선택한 영웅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 역시나 델론즈가 등장했네요. 대세가 될 듯 싶은데 과연 어떤 활약을 계속해서 보여줄지 좀 더 봐야 될 듯 싶고, 마덱이 과연 언제 부활할지도 흥미롭게 봐야 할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이상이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